마스터를 찾으러 왔습니다. 오늘 저의 동작을 가르쳐 주실 마스터를 찾으러 왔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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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터닝포인트 필라테스 소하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의련 강사입니다.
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자, 오늘은 필알못 동작 깨기의 첫날. 어, 일단 간단하게 시작하기 전에 이 프로그램의 룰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필알못인 제가 선생님들이 준비한 동작에 이제 도전을 하는 거예요. 시작하기 전에 선생님들이 먼저 그 동작에 대해서 간단한 설명과 자세를 보여주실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저를 티칭하는 시간을 잠깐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느 정도 연습을 좀 한 후에 준비가 됐으면 이제 도전을 외치고 이제 그거를 이제 동작을 이제 혼자서 이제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기준은 각 동작마다 이제 선생님이 정해오신 그 기준에 따라서 이제 하는 걸로 하고, 이 필알못의 이제 제일 이제 끝으로는 제가 만약에 동작을 성공했을 시에는 선생님이 벌칙을 받는 거고, 제가 만약 동작을 실패했을 경우에는 제가 벌칙을 받는 걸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칙 선정은 저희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추첨을 준비를 해서 이 안에서 이제 벌칙을 하나 뽑는 겁니다. 열 개의 공이 있는데 이제 일곱 개가 이제 벌칙이고 세 개가 이제 꽝인 걸로, 여기서 뽑, 뽑은 벌칙은 그 다음 촬영 때 같이 이제 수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혹시 궁금한 점?
음, 궁금한 점 없습니다.
어, 오늘 첫 도전에 각오 한마디. 저를 이길 자신 있나요?
네, 이길 자신 있습니다.
아, 확실해요?
네, 확실합니다.
너무 첫, 첫날부터 너무 어려운 거 준비한 거 아니에요?
아니, 어려운 건 아니에요.
어려운 거 아니에요?
어려운 건 아닙니다.
자, 그럼 오늘 첫 번째 동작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 동작에 대해서 간단히 오늘 어떤 기구를 이용해서 이제 시작할까요?
어, 저희가 오늘은 캐딜락을 사용할 거고요. 캐딜락에서 shoulder roll down 이라는 운동을 할 겁니다.
네, 뭐라고요? 다시 한번.
Shoulder roll down.
Shoulder roll down.
이 뭔 개소리야!
혀를 아주 엄청 굴리시는데 예, 외국인이어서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알겠어요. 한번 먼저 한번 보여주시고 그 다음에 저를 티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어, 먼저 보여주시죠. 네.
우선은 저희가 push through bar를 사용할 건데 push through bar 위쪽에 스프링 하나를 편하게 저희가 끼고 그대로 앉아서 오른쪽 발이든 왼쪽이든 상관은 없어서 한쪽 발만 얹은 상태에서 몸의 중심 잡고 그대로 반대쪽도 얹으시고 여기서 발 모양이 살짝 아치가 돼야 됩니다.
음.
그대로 편하게 저희가 얘가 빠져나가지 않게 천천히 다리 쭉 펴주시고 천장 보고 그대로 놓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는 발의 힘은 너무 다 풀지는 마시고 바랑 계속 하나가 됐다 생각하시고 호흡 들이마시고 내뱉으시면서 무릎을 안쪽으로 당기면서 이때 고관절로 조절을 해주세요. 천천히 발을 계속 조절해주셔서 무릎 펴고 여기서 호흡 한번 다시 들이마시고 후 내뱉으시면서 분절, 엉덩이, 꼬리뼈, 허리, 척추 위로 다리가 길어진다 생각하면서 딱 여기까지.
음.
호흡 한번 들이마시면서 엉덩이가 떨어지지 않게 척추 반듯하게 일자로 유지한 상태에서 무릎 펴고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후 총 세 번 들이마시고 후 그대로 다시 천천히 척추, 허리, 꼬리뼈, 무릎 천천히 구부리셔서 다시 시작 자세로.
음. 음.
이게 딱 한 번이에요.
어, 생각보다 할만한데요? 이거 네, 내가 이길 것 같은데?
네. 아니, 생각보다 괜찮아요. 네, 한번 해보세요.
알겠어요. 어, 이거 성공의 기준은, 오늘 그럼 성공의 기준은, 네.
성공의 기준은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총 네 번 한번 가볼게요.
네 번.
네.
아.
왜냐면 어차피 저희가 roll up을 한 다음에 미션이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미션은 총 세 번씩이니까 네.
음.
네 번으로 한번 도전하겠습니다.
알겠어요. 알겠어요. 이, 이, 이 운동은 이제 어디에 좋은 건가요? 그러면?
이 운동은 이제 사실 코어 안정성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그리고 척추의 유연성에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음, 음, 음.
몸통 기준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몸통 기준.
네.
알겠습니다. 그럼 한번 티칭 한번 받아보고 그 다음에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우선 저희가 non-slip 패드를 사용할게요.
자, 됐어요. 네. 어떻게 하면 돼요?
천천히 한번 우선 한 이쯤에 앉아보세요.
발가락 힘 좀 풀어주시고, 자, 버티고 계셔야 돼요. 살짝 아치죠, 그쵸?
음.
자, 호흡 들이마시고.
어, 쌤 잠깐만.
지나나요 혹시?
발가락 지났다.
<laughs>
어, 원래 이래요? 원래 이래요?
예.
어, 다시 이렇게 됐어요.
네. 자, 이제 좀 괜찮으세요?
오케이. 어, 어, 오케이.
이렇게. 오른쪽 쭉 빼보세요. 당길게요. 오른쪽 다리 뒤에서 쭉 늘린다. 그렇죠. 이 정도 좋아요. 내뱉으시면서 다시 천천히 제자리. 다시 들이마시면서 골반 틀어지지 않게 후 내뱉으시면서 천천히 분절 척추, 허리, 꼬리뼈. 여기서 다리는 좀 피고 계세요. 아직 핀 상태에서 착지예요. 안전하게 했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호흡 들이마시면서 무릎 구부리고 천천히 다리 다시 뺄 거예요.
아, 다시 밀어야 돼?
그렇죠. 발 떨어지지 않게 조심.
아, 진짜 쥐날 것 같아. 여기 원래 이래?
그러니까 근육이 지금 이거를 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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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한번 해봐.
어, 해보실래요? <laughs> 아, 아까 이사님 뭐 이거 너무 만만하게 봤잖아요.
어.
제가 말씀드렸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오른쪽 세 번 하고, 왼, 어, 왼쪽 세 번 하고, 또 오른쪽 세 번, 왼쪽 세 번, 이렇게 총 네 번 하면 되는 거죠.
분절 내려가서 번갈아 가면서. 그렇죠. 네네.
알겠어요.
네.
자, 도전. 도전.
그저 정해진 대로 따르라고, 그게 현명하게 사는 거라고.
무릎 조금만 더 펴보세요. 오른쪽.
쥐죽은 듯이 살라는 말, 가짜는 말, 누굴 위한 삶인가.
그렇죠. 여기서 한번 들이마시고 후. 다리는 길어진다, 길어진다.
뜨겁게 쥐져봐. 절대 꼼짝 않고 나는 버텨낼 테니까.
그렇죠. 오, 좋은데요? 어, 살짝 불안해짐.
더 세게 때려봐.
괜찮아요. 피로가 조금씩 쌓일 겁니다.
네 손만 다칠 테니까.
음.
어, 표정 좋아요. 표정 너무 살아있는데? 표정 좋습니다.
이 정도야.
나를 봐야 끄떡없어. 쓰러지고 떨어져도 다시 일어나. 오늘뿐이야. 난 말야 야야 똑똑히 봐. 깎일수록 깨질수록 더 세지고 강해지는 돌덩이.
손에 힘 푸시고 손은 그냥 편하게 손바닥 내리세요.
아, 이게 계단하기가 힘드네.
벅찬 이 세상
다리 길어진다, 길어진다. 무릎 조심하세요. 분절할 때는 다리가 항상 길어진다 생각하셔야 돼요. 이거 왠지 불안하지 왜?
아, 너무 이제 힘드네요.
시들고 저무는 그런 세상 이치에 날 가두려 하지 마. 틀려도 괜찮아. 이 삶은 내가 사니까.
발은 포인트.
라인은 잘 나왔어요? 라인 좋아요.
<laughs>
쓰러지고 떨어져도 다시 일어나.
아이, 여보슈.
아이고, 아이고, 됐습니다.
<laughs>
여러분,
올라올 때 천천히 한쪽 발 내리시고 한쪽 발 내려보세요.
아,
그렇죠. 그 다음에 상체 세울게요. 일어나 보세요. 앉아주시고. <laughs> 그렇죠. 손으로 교체.
아, 여러분 성공입니다.
아, 그래도 성공하셨네요.
여러분 성공입니다. 박수.
아, 사실 좀 이렇게 동작의 흐름이, 잠시만요.
아, 아니, 아니, 아, 아니, 아니, 이 정도면, 어, 첫날치고, 어.
동작의 흐름이 조금 깨지긴 했는데, 그래도, 예, 잘하셨어요. 사실 정말 잘하신 거예요. 왜냐면 이게 보기와 다르게 되게, 그쵸? 힘들죠? 예상했던 것보다 근데.
발가락이 좀 위험했어.
그쵸?
발가락이 좀 위험했는데, 그래도 만족합니다. 만족하고. 자, 아까 약속했던 대로, 이제 벌칙, 이제 벌칙의 시간인데, 어, 뭐, 저희 벌칙 좀 다양하게 준비했어요.
<laughs> 아, 왜 이렇게 불안하지? 응. 그쵸.
약속대로. 이제 선생님과는 이제 이 주 후에 만날 거예요. 그죠?
네, 맞습니다.
다음 주에 이제 또, 아, 이거 은근히 숨차네요, 선생님. 진짜.
그니까 왠지 아세요?
어, 괜찮아요.
숨을 호흡을 제대로 안 하셨어요.
괜찮아요. 굳이 설명 괜찮아요. 끝났어.
<laughs> 네.
자, 하나 뽑아.
네. 아무거나 뽑으면 되죠?
어, 어.
자, 오늘 제가 노란색을 입었기 때문에 노란색 하나 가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뭔지 한번 볼게요.
<laughs> 아, 저 못하겠어요.
아, 열기 싫은 건 아니고?
아, 이게 요령이 없어서.
열, 열기 싫은 건 아니고? <clears throat> 오케이. 자, 여러분. 뭔지 한번 보여주세요. 카메라 한번 보여주세요.
카메라에?
어, 카메라 한번 보여주세요.
저 보기 전에?
어, 아니, 아니, 보면서 보여주세요. 어.
아니, 나 안 보고 한번 보여줄게요.
어, 아,
빵! 아, 감사합니다.
알겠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첫날이니까, 어, 동작도 어렵지 않았고, 동작도 어렵지 않았고.
아, 역시. 어렵지 않았다.
어이가 없네. 이 정도는 뭐. 자, 오늘 이제 그 필알못 일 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주는 또 새로운 마스터를 찾아서 제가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이 모든 필라테스의 기구를 마스터할 때까지 자, 필알못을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I'm so high, baby, work, girl, work like Rihanna got you.